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매일 가성비 넘치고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해당 차량은 오직 에스엔케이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수수료 없이 보다 더 경제적으로 차량을 구매하게끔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대한민국 대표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랜저 차량 가져왔는데요. 그랜저 차량 중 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좋고 상품성이 좋은 걸로 유명한 더뉴그랜저IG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 호불호 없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카멜 베이지 색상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를 자아내는 차량이기도 해요. 거기에 플러스로 삼성 임원 전용 등급이에요. 선루프 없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보험 이력과 사고 유무, 월 납입 금액까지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삼성 임원 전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삼월에 등록된 이십 년 형식이고요. 현재 키로수 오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단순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단순교체건이 한 건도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보험 이력은 존재하는 차량이긴 합니다. 지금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내 차 피해 이백팔만 원 상당의 보험 이력이 있는데요. 이 이백팔만 원의 보험 이력을 세분화해서 보게 된다면 가장 과거 사고 부품 삼십이만 원, 가장 최근 사고 부품 십팔만 원, 이런 것들을 유추해서 보게 되면 해당 차량 범퍼조차 교체하지 않은 차량이다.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또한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볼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진행하는 가격 삼천백만 원에 보다 더 가성비 넘치는 카멜 베이지 들어간 그랜저IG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도 안내해드려 볼게요. 삼천백만 원 육 퍼센트 금리 기준으로 산출을 해보았는데요. 사십팔 개월 칠십이만 원, 육십 개월 오십구만 원, 칠십이 개월 오십일만 원. 또한 전국에서 에스앤케이 모니카에서만 가능한 팔십사 개월로 진행하게 된다면 사십오만 원이 이자 포함해서 나오시게 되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러스로 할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전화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볼게요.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그랜저IG 삼성 임원 전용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호불호 없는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보다 더 깔끔함을 주기도 하겠죠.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카멜 베이지 색상의 시트입니다. 너무나도 화사한 내부 분위기 자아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죠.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차선 이탈 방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후측방 모니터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점 이오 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도 꼼꼼히 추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요. 통풍 열선, 뒷좌석 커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옵션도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차량, 더뉴그랜저IG 차량입니다. 비주얼은 물론 내부 공간도 작은 차량이기도 해서 추천 요소가 많은 녀석이기도 한데요. 앞모습부터 줌업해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와 범퍼 하단, 널찍한 그릴과 그릴 하단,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확인시켜드리면서 본넷과 유리창 상태도 좋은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는데요. sputtering이 멋스럽게 들어갔는데 휠기스가 제법 있죠? 휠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니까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되고요. 타이어도 굉장히 좋은 타이어를 갖고 있어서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좋은 차량인데요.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크 그레이 색상, 어떻게 보면 어두운 계통이다 보니까 문콕이나 세면기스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또한 면적이 넓어서 더 잘 보일 수도 있겠죠. 상품화 작업에 보다 더 신경을 썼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뒤 휀다나 뒷 범퍼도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뒷모습도 보여드리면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 후미등과 머플러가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기도 하고요. 당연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 공간도 당연지사 보여드릴 수 있겠죠. 도어 안쪽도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옵션, 윈도우 컨트롤러와 스피커, 전체적인 도어 안쪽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카멜 베이지 색상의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기도 하고요. 전동 시트 옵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동승석 시트 상태는 더욱 좋아요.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좋은 상태일 뿐더러 운전석에서 동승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walk-in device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순차적으로 이 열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이쪽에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너무나도 좋을 뿐더러 널찍한 내부 공간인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또한 팔걸이 겸 컵홀더 겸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이쪽에 위치하고 있기도 하고요. 앞쪽에는 송풍구가 또 위치하고 있어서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이 열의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의 핸들도 먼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핸들도 카멜 베이지 색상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당연히 드라이브 관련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것을 핸들 리모컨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깔끔하고 좋은 핸들이면서 좌측을 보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게요.
계기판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기도 하고요. shakeless는 물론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어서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어요. 이 부분도 안내해드리면서 센터 fascia로 보겠습니다. 최상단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 십 점 이오 인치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이다 보니까 보다 더 비주얼 좋고요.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 다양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디스플레이 창이네요. 또한 중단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깔끔한 송풍구와 미디어 트리, 내비게이션 트리 버튼도 물론이고요. ambient light를 파란색으로 세팅해봤어요. 천천히 ambient light도 보여드리면서 센터 fascia 공조장치 컨트롤러도 보여드릴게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요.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센터 터널 보게 되면요, 기어 변속기가 버튼 형식으로 바뀌었고요. 우측을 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도 꼼꼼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옵션도 보여드리면서 컵홀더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네요. 전체적인 그랜저 차량의 내부 보다 더 깔끔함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블루링크 옵션은 물론이고요. 하이패스 옵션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여기까지 그랜저 차량이었고요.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그랜저IG 삼성 임원 전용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역시나 삼성 임원 전용 등급이다 보니까 많은 옵션이 동반한 것은 물론이고요. 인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카멜 베이지 색상의 내부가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것도 추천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신 분은 아실 겁니다. 이 차량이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도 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서 많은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에스케이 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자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랜저 차량, 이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으니까요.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